안녕하세요. 방쌤TV 의사 박민철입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제가 이제 8년 동안 여러 시술을 많이 해보면서 느낀 점이 있는데, 내가 이 시술을 받았을 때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? 그게 가장 궁금해 하실 거예요. 그래서 피부과에서 이루어지는 시술들이 실제로 어떤 효과까지 낼 수 있고 얼마나 효과를 기대해야 될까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사로서 한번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. 크게 보면 피부 파트, 뿌띠, 제모, 비만 이렇게 한번 네 가지로 나눠볼게요. 제가 하는 시술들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피부 시술 중에 기미, 주근깨, 후천성, 양측성, 오타양 모반, 영어로 얘기하면 어부넘, 흑자, 그리고 여드름이나 긁힘이나 이런 상처가 아무는 과정에서 생기는 침착들, 염증 후 색소 침착, 영어로 얘기하면 PIH, 요게 아마 대부분일 것 같은데 그 색소 진단마다 좋아지는 정도가 다 다르거든요. 기미는 결론만 말씀드리면 완치할 수 없습니다. 기미는 사실 나쁜 놈이 아니고 우리 피부를 보호하는 방어 시스템이기 때문에 항상 피부를 보호하려고 대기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완치가 안 되죠. 대신에 기미를 갖고 살고는 있지만 기미가 활성화되지 않게끔 유지 관리하는 거, 이게 정확한 얘기입니다. 그래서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기미는 한 70% 정도 좋아지게 하면 정말 많이 좋아지는 거다. 이게 이제 솔직한 얘기고, 주근깨는 10대 후반부터 20대 중반까지 생길 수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주근깨는 거의 100% 없어집니다. 주근깨만 있는 경우가 있고요. 주근깨가 있었는데 치료를 안 하고 나이가 들어서 기미가 또 덮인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는 또 주근깨만 보고 레이저를 세게 쐈다가는 기미가 또 더 진해지니까 주근깨는 많이 좋아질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케이스가 많진 않지만 딱 보자마자 알 수 있는 질환 중에 오타양 모반이 있죠. 양측에 이렇게 회색빛이 돌면서 그런 경우는 정말 긴 싸움을 해야 돼요. 기미, 흑자, 주근깨 이런 질환들은 한 5에서 10회 정도에 거의 끝나는 게 일반적인데, 오타양 모반은 30회 정도 긴 싸움을 해야 된다고 미리 말씀드리고, 색소가 굉장히 깊게 있기 때문에 빨리 좋아지게 하려고 무조건 세게 쏴버리면 깊은 색소를 덮고 있는 기미가 또 성질내기 때문에 기미를 성질내지 않게끔 하면서 저 안쪽에 있는 색소를 깨부시는 게 핵심이거든요. 그래서 오타양 모반은 긴 싸움을 합니다. 완전히 없앨 수는 없고요. 개선도는 60%, 70% 정도 옅어지는 게 일반적이고, 그리고 재발을 하지 않습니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, 흑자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수 있어요. 단순 흑자처럼은 경계가 되게 명확하면서 갈색이 진하고 선명한 그런 흑자는 거의 100% 날아가고요. 그리고 조금 더 깊게 있는 흑자들은 조금 덜 좋아지는 경우가 있죠. 깊은 흑자라든지 기미가 덮여있는 복합적인 형태의 흑자라든지 이런 것들은 한 70% 정도 좋아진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PIH, 한글로 염증 후 색소 침착, 여드름이나 염증이 트러블이 지나갔던 자리에 남는 침착, 어디 긁혔을 때 그 상처가 아물면서 남는 침착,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, 이론적으로는 치료를 하지 않아도 12개월 이내에 좋아진다고 되어 있지만 그 상처 부위에 또 다른 염증이나 여드름이 생기게 되면 더 길어지겠죠.
마냥 기다리기보다는 치료를 하면 80% 정도 좋아질 수 있어요. 또 많이 하시는 게 홍조, 여드름 붉은 자국, 실핏줄, 다시 말하면 모세혈관 확장증, 이런 붉은 색소가 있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모세혈관 확장증, 실핏줄처럼 있는 거, 그거는 거의 90% 이상 좋아져요. 반면에 홍조라든지 여드름 붉은 자국은 50% 정도 좋아지는 게 현실입니다. 치료를 하려고 생각했던 분들은 부드럽게 완화시킨다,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. 또 많이 이제 오시는 게 여드름이죠. 여드름. 10대 학생분들 여드름 치료하는 거하고 성인분들 여드름 치료하는 건 좀 다르거든요. 여드름 치료를 했을 때 개선도는 거의 매끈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약을 먹을 수도 있고, 기본적인 필링 관리를 할 수도 있고, 피지를 파괴하는 레이저를 할 수도 있고. 10대 때 학생분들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 그 나이 때는 남성 호르몬이 굉장히 많이 분비되는 나이대예요. 여학생이든 남학생이든. 그래서 실제로 치료를 해보면 당연히 개선은 되는데 그 호르몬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으니까 성인 때 치료하는 것보다는 좋아지는 정도가 좀 낮을 수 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반에 그런 염증들을 많이 컨트롤해서 잡아주면 패임이나 침착이나 이런 것들을 좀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기에 치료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고요. 마지막입니다. 모공이나 여드름 패인 흉터에 대해서 치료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 부분이 참 굉장히 어려워요. 모든 의사분들이 공감하실 건데, 모공을 좁히거나 여드름 패인 흉터나 이런 것들을 조금 부드럽게 만드는 치료들, 이런 부분들은 모든 시술 중에 제일 개선도가 낮습니다. 저는 한 50% 정도 좋아진다고 말씀드리거든요. 그것도 정말 많이 좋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모공이나 흉터는 100% 좋아질 수 없다. 절반 정도 부드러워지면 많이 좋아지는 거다. 모공이나 흉터 치료를 고민했던 분들은 개선도를 너무 높게 잡지 마시고 한 절반 정도 부드러워지면 내가 치료를 잘 받았구나, 이런 부분들을 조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피부과 시술을 받을 때 과연 얼마나 좋아질 수 있는지 제가 의사로서 한번 말씀드렸는데요. 어디서 치료하든 간에 그 정도의 베이스라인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너무 과도한 기대를 하기보다는 의료진과 잘 상담해 보시고 치료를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